공무원 경찰 영어 독해 이백 제 일 차 아홉 번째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그 빈칸이 있다, 그죠? 그런데 빈칸 문장을 보니까 뭐가 있습니까? 이렇게 so가 나왔습니다. 그죠? 그리고 명령문으로 내렸네요. 그죠? 그럼 뭐다? 요가 핵심적인 쭉 말했던 것을 핵심적으로 결론을 내리는 그런 문장이에요. 용감해져라. 그리고 긴 호흡을 해라. 그죠? 그리고 나서 뭐 해라? 빈칸을 해보아라. 그죠? 어, 이런 말이 나왔네요. 기니까, 그죠? 그냥 처음부터 다시 읽어보죠. 음. 너는 아마도 보냈을 것이다. spend 시간 돈 ing, 그죠? 어. go through, 그죠? 뭐 하느라고, 그죠? 어울리지 못하도록, 그죠? 어. 한 창의적인 작품을, 그 작품이, 그죠? 꽤 함께 잘, 그죠? Hang together, 함께 잘, 꽤 함께 잘 가지 못하는, 그죠? 어, 잘 돌아다니지 못하는, 잘 어울리지 못하는 창의적인 한 작품 하나 가지고, 그죠? 어, 작품을 가지고 이렇게 꾸며주는 거다, 그죠? 작품을 가지고 꽤 긴 몇 시간을, 그죠? 보냈을지도, 그죠? 뭐 다루었을지도, 그것으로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죠? 궁금해하면서 무엇이 그 약점, 그 약점이 되는 요소인지, 뭐 하기 위해서, 네가 그것을 고치기 위해서, so 대신 붙어서 뭐다? 뭐뭐 하기 위해서, 그죠? 그것을 픽스, 고치기 위해서. 그러나, 그죠? 꽤 자주 그것은 아이디어다, 그죠? 어떤 아이디어다? 네가 깊이 사랑하는 아이디어다, 그죠? 어, 뭐가, 그죠? 던져야 될 것은 어, 어. everything else, 모든 것을 갖다 버리고, 모든 것을 뭐다? 던져버리는 것을, 그죠? 어, 모든 것을 던져버리는 것은 음. 뭐로부터? 뭐, 던진다, 그죠? 뭐로부터? 균형으로부터 모든 것을 던져버리게 하는 것은, 그죠? 어, 뭐다? 네가 아주 깊게 사랑하는 그 아이디어다, 그죠? 여기 보시면 이게 좀 애매하게 된데 지금 관계대명사 대시 한 개 나왔고 두 개 나왔어요, 그죠? 네가 깊게 사랑하는 그 아이디어다. 뭐가? 던져야 되는 것, 던지는 것, 무엇을, 모든 것을 균형으로부터가 뭐다? 용, 그래서 용기를 가지고 깊은 호흡을 하고, 그다음 네가 그 깊게 사랑하는 그 아이디어를 뭐라? 제거해라, 없애라 하면 되겠네요, 그죠? 제거해라, 없애라. 그럼 뭐다? 어, 답이 되겠네, 그죠? 어. 맞잖아요. 그게 바로 뭐 하는 거야? 방해하는 거니까, 그죠? 음. 그럼 고수해라, 원래의 계획 아니죠, 그죠? 나누어라, 전체를 작은 조각으로. 인식해라, 가치를. 그의 일상적인 삶의, 삶의 가치를 인식해라. 제거해라, 없애라, 부분을 보이는 가장 중요한, 가장 좋아하는 중요한, 맞네요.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그죠? 상담해라, 전문가와. 그리고 찾아라, 충고를. 답은, 그죠? 어, 사 번이 되겠네요, 그죠? 앞에 반대로 그죠? 나와서 여기 보시면 음, 역접 연결어, 그죠? But, 그죠? 문장 처음에 나오는데 but이 가운데 오면 안 돼요. But 또 뭐 한다? yet이라는 것도 있죠, 그죠? 그리고 however가 나오면 뭐다? 거기서부터 전환을 이루면서 작가가 보통 뭐 한다? 강조하고 싶은 말을 쓰잖아요, 그죠? 그 뒤에 나온 말이 뭐예요? 꽤 자주. 그것은 아이디어다. 네가 깊이 사랑하는 아이디어다. 그것이 뭐다? 던진다. 모든 것을 균형 밖으로. 그러니까 균형 밖으로 던져버리니까 방해하는 요소다. 그래서 뭐야? 용기를 가지고 심호흡을 하고 나서 뭐다? 그 사랑하는 부분을 없애라. 그 사랑하는 부분이 뭐가 됩니까? 그렇죠. 중요한 부분이니까 사랑하는 거잖아요. 그죠? 어. 답은 뭐가 된다? 사 번이 됩니다. 한 문장 한 문장 분석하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보냈을지도 모른다. Spend 시간 돈 아니죠. 그죠? Spend 시간 돈 ing, 그죠? ing 하느라 시간 돈을 사용하다, 그죠? Spend 시간 돈 ing, ing 하느라, 그죠? 시간 돈을 사용하다, 그죠? 그죠? Go through니까 겪다, 그죠? 어, 겪으면서 무엇을? 한 조각의 창의적인 작품을, 그죠? 함께 다루면서, 그죠? 어, 꽤 긴 시간을 보냈을지도 모릅니다. 그죠? 너는 그렇게 시간을 보냈을지도 모른다. 그죠? 어떤 겁니까? Doesn't quite hang around. 그죠? Hang together니까 함께 돌아다니니까 잘 어울리는데 여기 not이 왔으니까 잘 어울리지 못하는 거죠. 여기가 관계대명사 된 거 맞죠? 앞에서 주어가 없으니까, 그죠? 하나 빠졌으니까. 자, 관계대명사 놓으면 어떻게 하랬습니까? 그렇죠. 처음 나오는 동사는 지나가고 두 번째 나오는 동사를 끊어내는데 동사 없이까지 왔으니 여기까지 다 묶어서, 그죠? 작품, 창의적인 한 편의 작품을 가지고 보내다, 그죠? 꽤 많은 시간을 보냈을지도 모릅니다. 그죠? 음. 다음 컴마 나오고 ing가 나오면 된다. 그래서 하면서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그래서 뭐뭐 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한다? 궁금해한다. 무엇이, 그죠? 어, 무엇이 의문사 주어동사 가장 약한 요소인지가, 그죠? 뭐 하기 위해서. 자, so가 나오고 이렇게 대시 나왔는데 붙어서 이렇게 오면 어떻게 한다? 요 뒤에 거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죠? 음. 근데 so를 쓰고 또 띄우고 that을 쓰면은, 그죠? 어떻게 합니까? 얘를 매우라고 해석하고, 그죠? 요 that을 그래서라고 해석하면 된다. 그죠? 그런데 우리 헷갈리는 게 뭐냐면 이렇게 so와 that이 붙어서 왔는데 앞에 뭐가 있으면, 쉼표가 있으면 요거 전체를 어떻게 해석해라? 그죠? 그래서라고 해석해라. 그죠? 그래서라고 해석하면 된다. 그죠? 지금 어떤 경우? 요 경우잖아요. 그죠? 요 경우니까 음.
뭐뭐 하기 위해서, 그죠? 뭐 하기 위해서? 네가, 그죠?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fix 뜻이 뭡니까? 고치다. 물론 고정시키다라는 뜻도 있죠, 그죠? 고정시키다. 음. 또 뭐 뜻도 있다? 고치다, 그죠? 그 뜻이 있어요, 그죠? 어. 고치다, 그죠? 그것을 고치기 위해서, 그죠? 음. 어떤 요소가 약점인지를 궁금해한다, 그죠? 어. 그래서 어떤 요소가 약점인지를 궁금해한다. 그러나, 그죠? 음. 꽤 자주 그것은 아이디어다, 그죠? 그럼 지금 여기 문장이 좀 헷갈리게 된 게 뭐냐면, 요 대시 하나 왔죠? 또 뭡니까? 또 이렇게 대시 두 개 왔어요, 그죠? 음. 뭐다? 아, 결국에는, 그죠? 관계 대명사가 이중으로 사용된 건데, 지금 전체 보면 하면 여기 나오는 얘네들은 뭐가 되고 강조 구문이고, 요 강조하고 싶은 말이 뭐다? 관계 대명사에 의해서 수식되어진 구조예요, 그죠? 어. 근데 이런 게 잘 안 보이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하면 돼요. 그것은 이다, 그죠? 가장 좋은 아이디어다. 어떤 아이디어? 네가 be in love with, 사랑에 빠지다죠, 그죠? be 있다, in 안에, 사랑 안에, 누구누구가 아니고 사랑에 빠지다. 깊이죠, 그죠? 깊이. 그러니까 매우 사랑하는 관계에 있는 아이디어다, 그죠? 근데 그 아이디어가 뭐다? 관계대명사 일 번, 이 번으로 하면 되고 그냥 뭐다? 던진다. 모든 것을, 그죠? 모든 것을 어떻게? out of balance니까 뭐다? out of balance니까 균형을 잃게 던져버리니까 균형을 깨트리는 거다, 그죠? 아, 균형을 깨트리는 것은 네가 가장 좋아하는 바로 그 아이디어다, 그죠? 음. 그럼 우리 아이디어 어떻게 됩니까? 균형을 깨트리니까 없애면 되는 거겠죠, 그죠? 음. 그 나왔잖아요. 그래서 명령문 나왔네요. 용감해져라, 심호흡을 해라. 그리고, 그죠? 뭐다? 지워라, 없애라. 그 부분, 보이는 부분, 그죠? 가장 중요한, 왜 가장 중요해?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뭐다? 가장 좋아하는 거 맞죠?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 가장 아끼는 사람 누구예요? 나에게 가장 중요한 사람이잖아요, 그죠? 어. 이 정도는 유연하게 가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나서 보아라. 어떻게, 그죠? 지금 how가 나왔는데, 그죠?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면 얼마, 이렇게, 그죠? 얼마나 뭐뭐 한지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근데 how가 나왔는데 바로 주어 동사 넣으면 어떻게라고 해석하면 되죠, 그죠? 어떻게 주어 동사가 바로 나왔으니까, 그죠? 어떻게 모든 것들이, 그죠? stand up, 잘 서 있는지를 한번 보아라, 그죠? 어. 어떻게 모든 것들이, 그죠? 어. 잘 서 있는지, 잘 드러나는지를, 그죠? 한번 보아라 이 말이겠네, 그죠?
자, may 너무 어떻게 하랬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회화체에서는 may가 뭐랬습니까? 해도 된다라고 하지만, 그죠? 우리가 뭐 할 때 해석하고 독해할 때는 may가 나오면 뭐뭐일지도 모른다. 그죠? 뭐, 그죠? 그런 식으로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뭐뭐일지도 모른다. 너는 놀랄지도, 그죠? 네가 놀랄지도 모른다. 그죠? 어떻게, 그죠? 심지어 얼마, 아, 놀랄지도 모른다. 뭐뭐에 의해서 얼마나, 그죠? 어, 지금 뭐 하십니까? even and 하면 얼마나 균등하고 때 even은 뭐다? 균등하게죠. 그죠? 균등하게. 그래서 우리가 홀수를 뭐 합니까? odd number를 뭐라 그러고 홀수라고 하고, 그죠? 짝이 맞는 수, 그죠? 균등한 수를 뭐 한다? even number라고 하는 거죠. 그죠? 얘를 짝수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균등하게, 뭐 심지어 이 말 되겠지만 균등하게, 얼마나 균등한지 병렬이네요. 그죠? 기역 그리고 니은 하모니 얼마나 조화로운지 그 남아있는 요소들이 얼마나, 그죠? how 나오고 주어 동사 할 때 어떻게라고 해석을 했죠. 그죠? 근데 뭐 하다 지금 형용사나 부사가 따라왔을 때는 얼마나 균등하고 얼마나 조화로운지 그 남아있는 요소들이 resulting, 남아있는 할 때 resulted가 아니고 resulting이라는 거 이거 좀 주의하세요. 이거 중요한지를. 만약 너의 가족이, 그죠? 어, 만약 너의 가족이 견딜 수만 있다. bear가 뭐다? 참다, 견디다. 그죠? 고민한 뜻이지만 이 단어가 참다, 뭐 견디다 이런 뜻이 있죠. 그죠? 뭐, 뭐 스탠드라는 단어로 많이 쓰이고 또, 그죠? endure라는 단어, 참다, 견디다, 그죠? 어, 이런 단어들. 참다, 견디다. 그것을 견딜 수만 있다면, 그죠? 음. 너는 뭐 한다? try, 시도할 수 있다. 요, 뭐, 하는 원리를, 어, 너의 식사를 가지고 이 원리를 시도해 볼 수가 있다. 그죠? 만들어라. 사과 파이를 뭐 없이 어떤 사과도 그 안에 넣죠. 사과 없이 사과 파이를 만들어 봐. 가능합니까? 사과 없이 사과 파이를 만들어 보아라. 그죠? 어, 가장 중요한 건 없애라 이 말이네요. 그죠? 결국 그 말을 하고 싶어서 계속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네요. 그죠? 음. 요리해라. 그죠? 토요일의 로스트 치킨을 뭐 없이 가지고 모든, 그죠? trimming 가지고, 그죠? 어. 토요일에, 그죠? 어, 아, Sunday네요. Saturday가 아니고 Sunday. 일요일 날에, 그죠? 닭고기 구이를 만들어 보는 거죠. 그죠? 어, 그죠? 어, 뭐하노? 모든 부재료를 가지고 만드는 거죠. 어, 그러나 뭐 없이, 닭 없이. 어, 계속 뭡니까? 요 문장은, 요 문장은 결국 뭡니까? 요 문장은, 그죠?
요 문장을 뭐한다? 그냥 예시로서 반복해서 보죠. 얘가 일 번이라면 요거는 이 번이고, 그죠? 요런 문장 뭐다? 아, 똑같은 말을 바- 중요하니까 반복한 거고. 여기서 보면 말이고, 아, 닭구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닭이고, 사과파이 가장 중요한 건 사과죠. 그러니까 뭐다? 아, 이 사람이, 이 자- 문제를 낸 사람이 뭐한다? 요런 부분이 가장 중요하니까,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보이는 것을 없애라. 뭐, 뭐 없이 하라. 그죠? 반복되어져 나오는 거죠. 갑자기, 그죠? 감자, 그리고 gravy, 그죠? 음, gravy, 그리고 뭐다? 감자, gravy, 야채들이 어, 차지한다, 그죠? 더 많이 차지한다. 모든 사람의 주목을 받게, 모든 사람의 주목에서 보다 많은 부분을 take up이 차지하다, 그죠? 차지하게 될 것이다. 당연히 닭구이 하면 닭이 없으니까, 그죠? 단지 그런 게 두드러지게 보일 수밖에 없죠, 그죠? 음. 전체의 맛과, 그죠? 전체의 맛과 분위기, 그 식사의 기억, 미어 명예죠, 그죠? 마다 다를 것이다. 당연히 닭구이 없이 닭을 해서는, 그죠? 사기 아닙니까? <laughs> 이렇게 되는 거다, 그죠? 네. 역시 반복해서 여러분 보시고, 그죠? 이 atmosphere가 뭐다? 여기서, 그죠? 대기 이런 뜻이지만, 그죠? 여기서 대기, 공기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뭐한다? 분위기라는 뜻으로도 이렇게 사용될 수 있다는 거 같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우리 전체를 할 때, 그죠? 우리가 all이라는 단어를 쓰면 말이야, all the, 그죠? 어, flavor라고 이렇게 써야죠. 그러니까 the가 어디 옵니까? 그렇죠. 여기에 와야 되죠. 그죠? The가 여기에 위치합니다. 그죠? 근데 whole로 갈 때는 the가 여기 온다는 거예요. 요거 두 개를 가지고, 그죠? 기억을 좀 요거 가지고 시험 낼 수도 있으니까 꼭 문법 시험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역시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고, 그죠? 자기 약점을 찾는 거, 그죠? 그것이 가장 학습의 효과적인 방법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반보다 더 좋은 선생님은 없습니다.